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오월 이십일에 있을 예정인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바이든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 그리고 궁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든 사주는 임오년 신해월 정축일 갑진시에 해당됩니다. 이 사주는 수기가 왕한 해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해중에 임수가 투간하고 일지에 축토, 시지에 진토가 있어서 수가 매우 태왕합니다. 수가 태왕하면은 수의 대척점에 있는 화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필요로 하는 오행이 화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주에서 화는 일간 정화입니다. 정화는 연지 오화에 뿌리를 두고 갑진시에 생을 받고 있어 용신으로서 유정하고 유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가 용신이기 때문에 토까지 확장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화를 생하는 목은 희신이 되고 토를 보호하는 금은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에서는 화용신을 극하는 수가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원국에서나 운에서나 수를 생하는 금이나 수운이 오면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수운에 가시밭길을 걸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목화, 토, 금운에는 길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꽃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인 운로를 보면 수운에서 출발하여 목운을 거쳐 현재는 화대운에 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초년을 제외하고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대길한 용신운으로 흘러왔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삶이 순탄하여 승승장구하여 부대통령을 거쳐 현재는 대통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태어난 월이 엄동설한입니다. 엄동설한에 태어나면은 여유와 지혜가 풍부한 것입니다. 다만 겨울이 의미하듯 외로움과 고독이 따를 수는 있는 것입니다. 겨울 중에서도 겨울이 시작되는 해월에 태어난 것입니다. 해월은 활동성과 역동성이 뛰어난 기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이든 일하는 환경은 매우 주변이 바쁘게 돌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해는 괘상으로 보면은 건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건은 상당히 건은 아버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합리적이고 다수의 권위가 있고 전투적인 면도 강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해중에 임수가 살행하는 계절에 태어난 것입니다. 임수는 반드시 경금이나 신금을 만나야 사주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귀한 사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월간에 신금을 두고 있어 도세주옥의 아름다움이 빛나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신금이 임수를 만나기 때문에 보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철학을 매우 세상에 잘 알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격은 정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정관격은 길격으로 인정을 하여 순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에서는 정관격이 지나치게 태과하기 때문에 역용을 하여 격국 용신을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정관을 설해주는 갑을, 병정, 무기운에 크게 발복을 하여 부귀와 명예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에서 정화용은 격국용신에 해당하면서 동시에 조후용신에도 해당하는 것입니다. 갑목용은 일간을 도우는 억부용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사주 원국을 보면은 정화와 갑목이 일과 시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대 후반부터는 인생이 꽃길을 걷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격의 구조를 보면은 태왕한 수를 갑목이 쓸하여 신약한 정화를 도우기 때문에 관인상생이 되는 구조인 것입니다. 관인상생이 되는 구조는 조직이나 단체에서 큰 힘을 발휘하고 그 조직이나 단체의 수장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주가 관인상생되고 원로가 관인상생을 도와주는 운으로 흘렀기 때문에 관운이 대기했던 사주인 것입니다. 바이든이 방문하는 날짜는 오월 이십일이고 윤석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는 날은 이십일일, 그날이 바로 갑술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운은 기미대운이고 세운은 임인년이고 월은 을사월이고 날짜는 갑술일인 것입니다. 바이든 사주에서는 목화토를 쓰는 사주이기 때문에 목화토 운이 오는 운에 큰 일을 도모하는 것이 매우 유리한 것입니다. 대운과 세운과 월운과 일진을 살펴보면 정상회담을 하는 이십일은 좋은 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이든과 정상회담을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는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계미시에 해당합니다. 이 사주 또한 수가 태왕하여 바이든과 같이 목화토 금을 쓰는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목화토 운이 들어오는 오월 이십일은 매우 대결한 운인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국가적 대사를 도모하는 데는 좋은 일에 해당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사주도 신유금이 공망이 되고 바이든 대통령의 사주도 신유금이 공, 공망이 되기 때문에 두 사람이 공이 같은 공망을 가진 사주인 것입니다. 공망이 같은 일주이기 때문에 영혼과 마음과 소울이 통하는 소울메이트라고도 할 정도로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서로 잘 통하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간을 보면은 경금일주와 정화일주이기 때문에 서로 음양을 달리하면서 상호 보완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파트너를 만날 경우에는 상호 보완 관계가 가장 좋은 것입니다. 오월 이십일일이 대기라지만 공망의 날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공망을 충하는 동쪽에 자리를 위치하는 사람이 유리한 것입니다. 공망의 날은 자칫하면은 망언이나 실언이나 실책이나 실수를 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손에 쥐는 것이 별로 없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담의 자리 배치나 좌석 배치에 있어서 반드시 공망에 해당하는 서쪽 방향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이 동쪽 자리에 앉거나 동쪽에 위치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미정상회담에서 실리를 챙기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